Hi guys, MLU TV is back. Are you guys having fun this week? 제가 다시 돌아왔어요. 즐거운 추석을 잘 보내고 추석 영상 다들 잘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추석 영상을 보고 뭐 재밌다 하시는 분들도 있고 여러 피드백이 있었습니다. 자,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면 오늘은 그냥 짧게나마 어떤 영상을 찍었냐? 현직 필라테스 강사로서 동작하는 부분들을 설명해 드리고 또 어떤 기구들에서 어떤 동작이 있을 때 조금 그래도 약간 간지, oops, 뭐 그런 거 한두 가지 쉬운 leg press 같은 거 쉬운 동작부터 해서 나중에는 이제 tree처럼 나무 동작이라고 해서 tree나 그 외에 spread eagle, 독수리가 이제 나는 모습 같은 그런 캐딜락에서 위에 하는 그런 동작들이 있어요. 그리고 플랭크 시리즈에서 leg stretch 했으니까 한번 봐주실게요. You're gonna be watching Pilates exercises. There are a couple of them. I hope that you guys can watch and have fun at the same time. Leg press는 생각보다 상당히 쉬워요. 처음에 왼쪽 다리, 오른쪽 다리 parallel로 11자 정렬 맞춰주신 다음에 어깨도 shoulder rest에서 살짝 떨어져야지 어깨로 위로 밀고 올라가지 않아요. 그래서 하셔야 될 동작이 숨 마시고 준비, 내쉬면서 위로 쭉 뻗어 올라갑니다. 올라갈 때 정렬 틀어지지 않게 흉곽이랑 코어 힘 꽉 잡아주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렇게 천천히 무릎 접어서 down 내려왔다가 up, down 그런 동작이 있어요. 한번 봐주실게요.
자, 그 다음에 트리 할 때 상당히 그거는 척추 분절도 잘 해서 내려가야 되고 고난이도 동작이에요. 회원님들한테도 한번 시켜봤는데 잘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잘 하시는 분들도 많고 선생님 뒤로 내려갈 때 너무 무서워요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허리부터 척추를 하나하나 분절을 잘 해서 그 barrel top에 하나씩 척추가 닿는다 생각하시면서 누워주시면 되는 동작이에요. Here we go! 그 다음에 할 수 있는 동작이 spread eagle이었어요. 자, 독수리가 나는 것처럼 자, 흉곽과 여기 윗부분을 이렇게 쫙 늘려가지고 이제 쭉 이완시켜주는 동작인데 목이 조금 뻐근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살살살 모든 동작은 내 몸을 사려가면서 하시는 게 좋고 왼쪽이랑 오른쪽 그 캐딜락 윗면 그 윗면을 잡아냈을 때 있잖아요. 손을 하나씩 이렇게 걸어주셨을 때 너무 팔 터질 것처럼 너무 힘주지 않고 최대한 코어에 힘을 주고 집중하신다 하시면서 자, 거기서 펴주셨다가 다시 윗등 말아서 닫아주시는데 상당히 힘든 동작이 혼자 하시다가는 정말 약간 위험할 수도 있는 동작이기 때문에 저는 추천을 꼭 1대1로 서로 이제 같이 강사님이랑 회원님이랑 이렇게 1대1 개인 레슨을 할 때 꼭 하는 거를 추천해 드려요. 마지막으로 그 플랭크 시리즈 있잖아요. 플랭크 자세 엉덩이부터 내려와서 어깨 끌어당겨서 앞으로 나왔다가 뒤로 밀면서 플랭크 하듯이 앞으로 끌어왔다가 뒤로 밀었다가 플랭크 자세는 그대로 엉덩이는 맞춰주잖아요. 그 자세도 상당히 중요하고 손목이 아플 수 있으니까 너무 손목에 힘을 주지 않는 것도 포인트입니다.
자, 영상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제가 조금 뭐 특별한 게 있다면, 제가 사실 야외 영상을 찍으려고 해요. 야외 영상을 이번 주 주말에 나가서 그냥 이런 곳도 있다, 한국에. 그런 한국에서 볼 수 있는 sightseeing 할 수 있는 그런 곳들을 설명해 드릴 거고, 더 재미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뵐 테니까 기다려주시고 다시 돌아올게요. 자, 오늘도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고, 아, 가시기 전에 like, 좋아요 눌러주시고 subscribe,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I'll see you guys next week. Bye. Have fun. Have a good night. Sweet dreams. Surprise! I've got some friendly messages from Philippines. The Philippines. I'm very thankful for watching my channel, and I totally did not expect that you guys would be watching my MLU TV. 감사합니다. Salamat po. Salamat po. If you're watching from different countries other than Korea, Canada, or the Philippines, please leave me a note under my video clip and I'd be happy to reply or answer back your request or questions. Yeah, thanks again for watching MLU TV. I'll be back on next Thursday, and I hope you guys have a good week and good weekend as well. And I'll see you next time. Have a good night, sweet dreams. Bye.